창원 마산합포구 진전면 평암리 시골 전원주택 매매를 소개합니다. 서북산과 여항산이 만나는 산 끝자락에 있어 공기가 좋은 것은 말할 것 없으며 지대가 높은 편으로 앞가림 없이 아래를 내려다보는 전망입니다. 상평마을 끝자락으로 주변 간섭 없는 조용한 위치이며 주택 옆으로는 저수지가 있어 가벼운 산책을 하기 좋은 여건입니다. 잘 다듬어진 잔디마당과 시골 풍경을 온전히 볼 수 있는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291평 962평방미터이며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마당 한켠으로 텃밭을 하기에도 충분한 면적입니다. 건물 면적은 44.9평 149평방미터이며 1층 32.4평, 2층 12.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구조는 조적조이며 준공일자는 2010년 11월입니다. 내부를 보면 1층에 방 3개, 욕실, 거실, 주방, 다용도실이 있으며 2층에는 방 2개, 욕실입니다. 시골 전원주택 중에는 면적이 조금 넓은 편입니다. 매매 가격은 3억 원입니다. 도심에서 너무 멀지 않고 간섭 없는 조용한 위치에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께 소개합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